자, 시청자 여러분, 아, 요거는 이제 그 토마토인데요. 예, 이게 이제 방울토마토가 아니고, 어, 일반 토마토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요 토마토, 예, 곁순 제거하는 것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제 토마토가, 예, 원래는 한 줄기였어요, 밑에. 근데 지금 보니까 거의 뭐 두 줄기가 됐잖아요, 그죠? 큰 게. 자, 요렇게 기르면 안 되겠죠. 요렇게 기르면, 음, 토마토가 너무 많이 달리고, 어, 토마토 열매가 굉장히 작아지겠죠. 그래서 우리가, 어, 토마토는, 음, 한 줄기로 이제 길러야 됩니다. 자, 근데 요 줄기가 이제 어느 정도는 좀 굵어졌어요. 음, 또, 음, 너무 이렇게, 예, 굵어지지 않은 상태에서, 어, 곁순을 제거하게 되면, 예, 또 토마토 줄기가 너무 또 가늘게 되기 때문에, 음, 조금 어느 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, 예, 곁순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곁순을 제거하는 목적은, 예, 아까 말씀드렸듯이, 예, 토마토 그 열매에, 예, 모든 영양분이, 예, 집중되고, 예, 커갈 수 있도록 이제 몰아주게 하는 거죠, 영양분을. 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, 예, 순이 굉장히 이게 복잡해지면, 예, 햇빛도 잘 들어갈 수가 없고 또 바람도 잘 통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과일도 마찬가지고, 어, 모든 열매는 햇빛을 받아야, 아, 열매가 달릴 수 있고 또 열매가, 아, 커지고, 어, 맛있습니다. 당도가 높아지는 거죠. 또 바람도 잘 통해야, 예, 병충해가, 아, 들지 않고 건강하게 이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목적으로, 어, 이런 이제 순, 어, 곁순 따기, 예, 이런 게 이제 필요한 거죠. 여기서 저는 요, 요 줄기를 지금 기, 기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곁순을 잘라주는데, 에, 곁순을 이렇게 이제 큰 곁순들은 이게 손으로 잘라주게 되면 껍질이 까질 수가 있어요, 줄기에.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한 영 점 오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, 어, 남기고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럼 깨끗하게, 에, 잘라지고, 에, 줄기가 까지는 일이 없겠죠. 자, 그럼 나머지 이러한 곁순들도 이렇게, 예, 정리를 해줍니다. 영 점 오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가위로 깨끗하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. 예, 자, 요 밑에 있는 것도 어, 잘라.